표본 크기가 조금 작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부스트랩 분포하는 걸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평상시에 얼마나 자주 웃을까? 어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성인은 하루에 웃는 이 평균 웃는 횟수가 뭐 10회부터 40회까지 다양하다고 합니다. 분명히 이제 아이가 더 많이 이제 더 웃는다는 거죠. 그런데 무작위로 성인 6명을 뽑았거든요. 근데 어느 특정 일에 조사해 보니까 이와 같이 적게는 뭐 6번, 많게는 뭐 31번까지 다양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추정하려고 하는 모수는 무엇이고 거기에 대한 최적 추정치는 뭔가? 우리는 지금 뭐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지금 평균에 관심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관심이 있어 하는 것은 이 모든 성인이 웃는 평균 횟수, 뮤입니다. 뮤. 그러면 이 뮤는 이 6명이 갖고 있는 평균 21, 그것이 최적 추정치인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카드를 가지고 부스트랩 표본을 실제 한번 만들어 봐라. 통계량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카드 6장을 준비를 해요. 6장을. 그래서 뭐 16, 22, 뭐 9, 그 다음에 뭐 31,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뭐 얼마죠? 12인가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이 6장의 카드를 막 섞어요. 막 섞어. 막 잘 섞습니다. 그래 놓고서는 이 중에서 어떻게? 무작위로 한 장 끄집어내요. 그랬더니 뭐 22가 나왔다. 그럼 22를 하고 다시 돌려놔요. 그리고 이 6장에서 어떻게? 다시 또 무작위 하나를 뽑아요. 그랬더니 31이 나왔다. 다시 또 돌려놓고. 이런 작업을 몇 번 해야 되겠어요? 총? 똑같은 크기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작업을 4번 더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총 숫자가 몇 개 나오겠어요? 그래서 6개의 숫자가 뽑히겠죠. 그럼 그네들의 평균을 구해요. 여기다가 이 별표를 붙인 이것이 바로 뭐라고요? 부스트랩 통계량이 되겠습니다. 표본 평균. 자, 이 중심은 뭐가 되겠냐? 이걸 반복하게 되면 이 X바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겠죠. 얘네들의 분포 이런 모양이 되는데 이 중심은 뭐다? 항상 표본에 있는, 여기서 표본에 있는 평균이랑 똑같아요. 여기. 자, 이거를 20이 될 거예요. 자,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이 복제를 해가지고 복제를 해서 여기다 넣습니다. 이렇게. 그래 놓고 이 표본에 대해서 이제 뭐 보는 거죠. 여기. 그래서 뭐 10보다 작은 거 2개 있고 가장 큰 거 42 있고 이렇게 됐어요. 자, 한번 뽑아봤다. 그러면 이제 뭐 한번 뽑은 게 뭐 9가 두 번 뽑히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때의 평균은 뭐 21.5가 나오고 또 한번 해봤다. 그럼 이제 다르죠, 그죠? 다르죠. 여기서 보면 9가 세 번 뽑혔고, 그 다음에 뭐 16이 두 번, 31 한 번, 그죠? 이렇게. 그래서 뭐 이걸 어떻게 1000번 반복해 보는 거죠. 1000번. 1000번 반복해 보면 그래서 뭘 할 수 있냐면 계속해서 이 부트스트랩 그 뭐죠? 이 표본의 평균을 구했죠. 그리고 몇 개나 구했어요? 1000개를 구했죠. 그래서 얘네들을 다 이제 뭐 이 부트스트랩 분포라고 하는 건 얘네들이 이제 히스토그램 이 분포인데 이렇게 봤더니 가운데 중심이 얼마라고요? 20.857이에요. 그러면 위에서 구한 21하고 엄청 가깝죠. 그죠? 사실 매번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부트스트랩 분포를 구한다.